라인이 정말 짠짠 믹스 매치를 한다면 재미있게. 네, 안녕하세요. 하대리 시즌투 함준수입니다. 최근 패션 시장에서 떠오르는 키워드가 있죠. 바로 이지룩이라는 키워드인데요. 가볍게 입을 수 있으면서도 스타일리시함까지 있는 옷을 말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 이지룩 트렌드에 편승한 루즈핏 숏슬리브 제품을 리뷰해보려고 합니다. 브랜드는 브레스입니다. 브레스는 브랜드의 피비 브랜드인데요. 숨쉬듯 편안한 데일리 웨어를 지향하는 유니섹스 브랜드입니다. 잘 나가는 아노락 셋업과 숏슬리브 제품들을 가져왔습니다. 숏슬리브 제품들은 총 열 가지 컬러로 나온 제품들인데요. 저는 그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블랙 컬러로 리뷰할까 합니다. 이 제품의 이름은 코튼 루즈핏 숏슬리브입니다. 이십 수 원단이 들어가 있고요. 이 밑단에 보시면 바텍 디테일이 적용되어 있어서 좀 귀여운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뒷면에도 보시게 되면은 여기 조그맣게 B라고 적혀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티셔츠에 좀 몇 안 되는 포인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촉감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부드러운 느낌으로 잘 나왔고요. 보통 반팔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빨다 보면 넥 라인이 이렇게 늘어나잖아요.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스판 립이 사용이 되어서 이 넥 라인이 그렇게 막 늘어나고 하지 않는다는 게 좀 장점인 제품이에요. 컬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제가 가져온 이 블랙 컬러 말고 밝은 컬러의 제품들도 있고 좀 어두운 무채색 계열의 제품들도 있고 좀 선택의 폭이 넓은 것도 좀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제가 이 제품을 입어보고 디테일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숏슬리브 제품을 한번 입어봤는데요. 바지도 마찬가지로 브레스 제품으로 한번 코디를 해봤어요. 제가 백팔십에 육십오 킬로그램인데 라지 사이즈를 입고 있거든요. 이 정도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바지도 마찬가지로 오버한 느낌의 실루엣 팬츠를 같이 매치를 해줬어요. 이 제품의 원단 같은 경우에는 이십 수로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입었을 때 착용감이 정말 좋고 좀 부드러운 느낌을 많이 받을 수가 있었어요. 그리고 이 제품을 입었을 때 넥 라인이 정말 좀 쫀쫀한 느낌을 받아서 정말 좋았고요. 이 브레스라는 이름 그대로 정말 좀 숨쉬듯 편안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제품이었습니다. 네, 그럼 저의 옷들로 저만의 스타일링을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저만의 스타일로 연출을 한번 해봤는데요. 블랙 하면 또 all black으로 많이 입으시잖아요. 너무 또 all black으로 입어주면 좀 심심할 수가 있으니까 저는 이렇게 좀 스티치가 들어간 데님을 같이 매치를 해주고 신발도 약간 좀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신발을 같이 매치를 해줘서 연출을 해봤습니다. 보통 이렇게 연출을 하실 때는 바지를 너무 좀 막 스키니하게 간다던가 너무 슬림하게 가지 않고 어느 정도 그냥 스트레이트하게 가준다던가 아니면 와이드하게 가준다던가, 그래서 이런 부분 좀 생각해서 코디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브레스의 코튼 루즈핏 숏슬리브 제품을 리뷰해봤는데요. 최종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착용감, 루즈핏으로 편안하게 나온 제품이어서 별점은 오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색감. 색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총 열 가지 컬러로 많이 나왔기 때문에 선택의 폭이 넓은 제품인 것 같아요. 별점은 사 점. 다음으로는 가성비. 만원대로 나온 제품이면 가성비는 말 안 해도 되겠죠. 별점은 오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제품의 한 줄 총평을 해보자면 숨쉬듯 편안한 착용감. 네, 여기까지 최종 평가였습니다. 하대리에서 리뷰했으면 하는 제품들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. 그럼 안녕.